방금 말씀하신 그 로비에서 항상 인사해 주시는 그 팬분들, 그 팬분들이 여기 서프라이즈로 등장해서 아, 띠아모 우리 둘만의 암호를 확인하는 네, 한번 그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네. 그것도 있는데 야야야 때 망사를 많이 입었거든요. 그때 영하 십구 도였는데 그래서 이거 야야야 이거 할 때 이때 입김으로 손 녹이고 <laughs> 맞나 봐요.
너무하다.
앨범도 있네요.
이쁘죠, 이쁘죠?
아는 팬 나오면 진짜 웃기겠다. 저희는 팬 얼굴을 거의 다 알거든요.
햇수로는 이제 한 구 년에서 십 년 차 되는.
롤리폴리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아, 이제 군대 잘 다녀오라고 효민 집 이렇게 써줬고.
이름도 알아요. 막 닉네임 이런 거. 소라 아세요? 소라? 어? 소라. 소라? 소라 알아요. 나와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데뷔 때부터 팬이었고.
네, 숨어드는 명곡이랑 뒤에도 저희가 섭외한 거잖아요. 네네. 인정하시나요? 숨어 안 들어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티아라가 얼마나 그 당시 인기가 많았고.
네, 숨어 들으세요?
아, 아니요. 아, 아니요. 아니요.
당당하게.
넘버 나인이라는 노래인데 티아라만의 색깔이 가장 많이 담겨있는 노래라고 생각해요.
멜론 차트 지금 롤리폴리 이천십일 년도 수학, 서양 수학 차트 일 위예요, 아직도. 저는 굳이 숨어들을 필요가 있나 생각 드는데.
이 노래로 수학여행이나 장기자랑에서 한번 제가 아, 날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너 때문에 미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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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맞죠.
지금 딱 해서 나.
뭐예요?
우와, 너무 놀랐어요.
원래 이거 협의, 협의 된 거예요?
그럼 뭐가 뭐가 협의가 돼요?
뭔 협의야? 반가워요. 고마워요.
어떠세요?
어우, 못 쳐다보겠는데?
못 쳐다보겠어, 어떡해. 보니까 어떠세요?
많이 봤어가지고.
아, 우리 팬들이 좀 그래요. 액정은 내가 보는 건데 이거는 나 너무 나 우리 언니 자랑스러워. 음, 고마워.
어, 진짜 와.
효민 팬만 아는 막 그런 거 없어요? 티아라 팬만 알 수 있는.
광수 사장님을 뭐라고 부르지?
방수.
살아온 보람이 있구나. 아. 아무것도 못 가봤거든요. 부산 사람이라서.
공방 이런 거 못 뛰고 안방 팬이었구나.
초등학생부터 이렇게 다 함께한 노래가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다 추억이니까 일단 추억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되게, 되게 노래가 좋았어요.
음.
아직도 듣거든요.
앞으로 좀 많이 나오시면 콘서트도 자주 가고 자주 오세요.
어. 고마워요.
애들이 얘기하잖아요. 그때부터 아, 내가 티아라를 좋아하나? 이런 생각을 하다가 팬사이트 가입도 하고 너도 가고 있습니다, 언니. <laughs> 내가 이런.
어, 어, 나 은정이니까 들고 왔구나. 아니야. 야, 다 은정이 건데 맨 위에 놔야지. 이렇게. 어, 이거는 제가 선물해 주려고 만들어서 팬들 줬어. 이거 되게 고급, 고급이지?
네, 이거 보면.
아, 이거 회사 돈, 이거 제 돈이거든요. 제 돈이거든요. 빛 받으면 이거 반짝거려요. 이게 무대에서 팬들을 찾기 힘들어요. 이런 거 어두우면. 이거를 이렇게 움직이면은 제가 팬들 다 찾죠.
어떡해, 너무 감동적이다.
넘치는 팬사랑, 넘치는 팬사랑.
<laughs> 자기 피알 안 하셔도.
아, 왜 말 안 했어?
티아라의 명곡 숨바꼭질 마세요.
마세요.
거짓말. 유리 언니야, 유리 언니야, 빠져가 깊이 너와 나 같이 빠져가 깊이.
유리야, 너도 한번 나와. 너도 나와서 한번 털어. <laughs> 어, 속 시원하고 좋다, 야.
아, 저 유리, 아, 저희 유리 언니는 요 손짓이 요 손짓 특집으로 부르고 싶었거든요.
손짓
그래서 이게 이런 분들이.
걔 좀 한 번 더 돌렸죠, 약간 느낌이. 보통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기를 한 번 꽈서 더 한 번 더 돌려서 이렇게.